안녕하세요. 오늘도 돌아온 바슈 슈즈 소개 시간. 오늘은 바슈 엠디들이 직접 구매해서 잘 신고 있는 슈즈 사 종 준비해보았습니다. 진짜 편하고 예뻐서 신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함께 신어보세요. 요즘 부쩍 추워진 날씨에 다들 어그 많이 신으시잖아요. 그래서 저희도 추워지자마자 후다닥 어그 준비했는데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잘 신고 있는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.
첫 번째 폼포니입니다. 폼포니는 이렇게 방울이 달린 귀여움 가득한 어그부츠 슬리퍼인데요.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으로 나와서 취향 따라 선택할 수 있는데 사무실에서 일할 때 그냥 슬리퍼 신으면 춥잖아요. 저는 어그 슬리퍼로 사서 실내화로 신어주고 있어요. 어그부츠는 밖에 외출할 때 저처럼 이렇게 신어줘도 괜찮아요. 폼포니는 어그답게 안에 폭 감싸주는 안감이 잔뜩 있어서 진심 따뜻해요. 그리고 이렇게 방울이 달려있어서 삭막한 사무실에 귀여움도 살짝 준답니다.
두 번째는 하로밍! 하로밍은 진짜 바슈 직원들이 다 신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어그 슬리퍼인데요. 가격도 저렴하고 편하게 신기 좋아서 구매했어요. 벌써 몇 년째 신고 있는 제 사무실 필수템이에요. 요즘 빳빳한 털로 나온 싸구려 슬리퍼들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얘는 부들부들한 털로 돼 있어서 신으면 진짜 기분 좋고 따뜻해요. 일하다 보면 뛰어다닐 때도 많은데 창도 딱딱하지 않아서 뛸 때도 무리 없어요. 색상도 네 가지로 나왔는데 제 픽은 카멜 컬러랑 아이보리 컬러예요.
다음은 라포즈. 지금 연말이 다가오니까 좀 꾸며야 하는 약속이 많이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딱 신어주려고 라포즈 구매해봤는데요. 라포즈는 스웨이드와 티씨 두 가지 소재, 팔 센티미터와 십 센티미터 두 가지 굽으로 출시되었는데요. 저는 티씨 십 센티미터로 구매했습니다. 평소에 이런 얇은 굽을 가진 신발을 잘 신는 편은 아닌데 라포즈는 신발 앞쪽에 이렇게 가보시가 있어서 다른 높은 신발에 비해 착용감이 진짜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속 갈 때뿐만 아니라 출퇴근할 때도 신어주고 있어요. 환승하다 보면 급하게 뛰어야 할 때도 있었는데 그때 요 라포즈 신고 뛰었는데도 진심 발 하나도 안 아프더라고요. 저도 구매한 요 신발, 출퇴근 시 편한 앵클, 중요한 약속 잡히는 요맘때 여러분께도 추천드립니다. 저희는 고객님들께 자체 제작 상품을 보여드리기 전에 진짜 완벽한 신발만 보여드리려고 피팅을 하거든요. 그때부터 제 마음에 쏙 들어온 이 롱부츠 테슬론. 제가 이거 상품 입고되자마자 제일 먼저 구매했어요. 이 제품은 롱부츠 디자인하고 무릎까지 올라오는 긴 기장의 knee-high 두 가지로 나왔는데요. 그 중에서 제 픽은 knee-high. 좀 너무 춥잖아요. 그래서 스키니에 knee-high 딱 신어서 스타일 살려주면서 따뜻하게 신어주려고 구매했어요.
타사 저가 제품들 보시면 이 무릎에 걸리는 이 부분 불편하게 처리된 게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저희 테슬론은 이렇게 중간 부분에 단차를 둬서 걸을 때도 앉을 때도 걸림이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생긴 제품들 중에서도 일 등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.
오늘 엠디가 직접 구매 신는 중인 리얼 엠디 구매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진짜 편한 제품들만 고르고 골라 소개해드렸으니 여러분들께 진짜 진심 강추! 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돌아올 테니 안녕!